할렐루야. 축하합니다, 전도사님. 오늘 먼저 한양노회 노회장님 통해서 15명의 전도사들이 임명이 되게 하심을 하나님께 먼저 감사드리고 우리 노회장님께도 감사의 박수 한번 해주세요. 이제 여러분들 하도 그냥 우리 총회장님이 아주 얼마나 여러분들을 사랑하는지 몰라요. 우리 전도사님들을. 그래서 저한테 권면을 부탁하면서도 아주 그냥 위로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그래서 아이 그럼 위로를 하면 축사를 하라 그러든지 그러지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 배고픔과 추위와 정신적 고통을 견디다 못해 목숨을 걸고 지금 여러분들이 월남했죠. 어떻게 해야 살아갈까 하는 막막한 그 상황에서 우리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신 그 하나님 정말로 감사하세요. 네, 감사하는 분만 오늘 그 축복을 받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은 그런데 여러분은 사실상 고난 안 당하셨어요. 여러분 전도사 오늘 받았잖아요. 그 축복이에요.
아멘.
여러분을 거룩한 주의 사업에 쓰시기 위해서 훈련 받으신 거예요.
아멘.
아멘 하는 분만 축복 받으세요. 그 훈련이지 고생 아니에요. 고생 아니에요. 여러분 고생한다고 생각하면 손 들으세요. 하나님께 훈련 받았다고 생각하면 손 들으세요. 네, 손 들은 분만 훈련으로 여기셔서 하나님이 능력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세상 사람들은 남이 흉보는데 아주 재미붙였어요. 그리고 예수 믿는 부부가 싸움질을 하다가 18개월 된 자기 자식을 얼마나 불이 났으면 그 엄마가 9층에서 집어 던졌어요. 이거 실화예요. 신문에 나고 텔레비에 나왔어요. 수박 터지듯이 터져서 죽었다 이거예요. 여러분, 한양 노회에 소속한 전도사로 임명받은 여러분들은 앞으로 어디에 묻혀서 살아야 될까요? 응? 따라하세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복음.
오직 복음, 네, 여기에 묻혀 살아야 돼요.
아멘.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시기만 하면 앞길의 대로가 확 열릴 줄
아멘.
자, 이제 오늘 권면 받으실 분만 일어나세요. 이거는 제일교회 목사한테서 듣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부탁하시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권면을 잘 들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영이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 구원자다.
아멘.
우리는 그 영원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중매쟁이가 돼요.
주여. 아멘.
중매가 되시기를 권면합니다. 둘째는 예수님의 죄사함과 거듭남과 부활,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대속해 주신 그 주님을 전도할 수 있는 능력의 전도사들이 되시기를 권면합니다.
아멘.
자, 셋째는 마귀와 싸워서 이겨야 돼요. 그래야 천국 가고.
아멘.
백날 남한테 뭐 다 퍼줘도 소용없고 마귀와 싸워서 첫째 이겨야 되고, 둘째는 나 자신과 싸워 이겨야 돼요.
아멘. 아멘.
그래야 모든 일을 하고, 그래서 내가 뭐 암만 교회 충성한다고 해서 목사가 인정 안 한다, 뭐 부목사가 인정 안 한다, 이거 소용없어. 다 하나님께 맡기세요. 그래서 그리고 또 물질이 없어서 주여 하지 마시고, 하나님 당신의 일을 맡겼으면 당연히 주셔야지 내가 주여 주여 하고 돈 달라고 그래야 되겠습니까?
아멘.
이렇게 기도하세요. 난 뗐어요 좀. 그리고 하나님도 다 알아서 해주셔.
아멘. 아멘. 주여.
그리고 우리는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시고 내 뜻대로 하지 마옵소서라는 것을 가르쳐야 돼요.
아멘.
그래서 어떤 일이든지 우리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가르치시는 전도사가 되시기를 권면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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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 마지막으로 성도들이 낙심하고 좌절할 때 생명을 불어넣는 생명의 신문고가 여러분들이 되셔서 정말로 하나님께도 인정받고 성도들도 사랑을 주시는, 그리고 담임 목사에게 정말로 순종하셔야 돼요.
아멘. 아멘.
전도사님은 내가 담임 목사보다 아무리 낫어도 소용없어. 담임 목사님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려고 할 때에 예만 되고 아멘만 돼야 돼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 꼭 기도의 능력 받으셔야 되고, 성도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사랑의 은사 받으셔야 되고, 뭐든지 아멘 할 수 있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셔야 돼요.
아멘. 아멘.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면서 권면을 마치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